연어술 파티 의혹은 이재명 대통령의 대북 송금 문제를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재판입니다. 그리고 이화영 사람은 이미 9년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이에요. 그 위증을 확인하기 위한 재판을 하는데 법원에서 아무도 증인 채택 안 해주면 우리 이런 재판부에서 재판 못하겠다고 나갔는데 그 사람들을 혼내주라고 대통령이 지시하면 어떡합니까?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연어술 파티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서울고검 감찰부에서 좀 감찰해갖고 상당 좀 진전이 좀 있습니다. 거기 뭐 제가 알기로는 기록 송부 청탁을 한 것 같은데 결과를 나오고 일부 사안에 대해서는 수사도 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료들을 고려한 게 아닌가라는 좀 판단이 들고요. 또 관계자였던 뭐 박상용 검사도 증인으로 채택됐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할 필요는 없는 게 아닌가 그런 판단을 재판부가 한 것 같습니다.
아니요. 그걸 장관님이 임의로 판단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. 원고 쪽에서 아니 우리는 그 증인 가지고 재판 못하겠다 그러고 항의하고 좀 나간 겁니다. 이제 이게 있을 수도 있는 일이고 종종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이 개별 재판에 이렇게 나서 가지고 검사들을 감찰하라고 하는 것이.
근데